이 옻순이 정말 맛있습니다. 지금 생걸로 먹어도 참 고소합니다. 옻나무 밭입니다. 옻순이 이제 촉을 트기 시작했습니다. 한 삼 일 있으면은 엄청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최고의 봄나물입니다. 농장을 어, 한, 한 천, 천오백 평 정도 심었습니다. 그런데 그 파머스나 봉화축협에 좀 팔려고 했더니 받아주지를 않습니다. 혹시나 모를 옷, 옷이 오를까봐 염려해서입니다. 이 옻순이 정말 맛있습니다. 지금 생걸로 먹어도 참 고소합니다. 옻순은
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어본 사람은 없답니다. 그만큼 중독성이 있어서 다시 찾는 봄나물입니다.
최고의 봄나물을 하는 옻순도 어, 판매를 합니다. 원래 유튜브를 통해서 고객을 맞이하겠습니다. 다음 주 삼 일, 삼 일 안으로 옻순이 첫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. 최고의 봄나물 옻순입니다. 지금까지 어, 판로가 없어서 굉장히 걱정되었는데 올해는 제 생각에 이 영상을 보시고 어, 옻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찾으실 거라 믿습니다. 사백 미터 고지의 청정지역의 옻순입니다.